안녕하세요. 명지국제신도시 소식을 알려드리는 똑똑한 부동산 다봄부동산입니다. 대통령 선거도 끝났고 이제 또 따뜻한 봄날에 명지국제신도시에 멋진 오션뷰도 누릴 수 있고 또 내부구조가 좋아서 그 소형 아파트로 손색이없는 어, 신혼부부 나홀로 세대에게 신세계일 수 있는 쓰리베이 주거용 오피스텔 분양이 있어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명지국제신도시에도 이름이 알려져 있는 퍼스트삼융이라는 건설사에서 꼼꼼한 설계로 내부구조, 커뮤니티 시설, 또 최고급 빌트인 가전을 더해 만든 명지오션퍼스트 모델하우스에서 내부를 보니 더 마음이 끌리는 것 같았어요. 어, 현관 입구를 보시겠는데요. 어, 오피스텔인데도 중문이 있었고 또 신발장 크기가 어, 스물네 평 아파트 크기 정도 되어 보였습니다. 음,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어, 무엇보다 쓰리베이 구조가 좋아 보였습니다. 그리고 빌트인 그 삼성 가전 그 무상 옵션인 점이 또 큰 장점이었고요. 어, 내부는 거실과 룸 두 개, 그리고 화장실 한 개, 또 이렇게 주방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어, 무엇보다 이 오션 퍼스트의 장점은요, 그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시설이 또 잘 되어 있고, 어, 사 층에는 어린이 놀이터, 공개, 쉼터 등, 어, 이렇게 품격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그런, 어, 주거용 오피스텔이랍니다. 어, 더 자세한 것은 저희 다봄부동산에 연락을 주시면요, 어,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